요양보호사 선생님들 정말 반갑습니다. 요양보호사 권리 알아야 안 당한다 진행을 맡게 된 전국 공공운수노조 재가요양 전략사업단의 조직국장 김정아입니다. 저희 전국 공공운수 노동조합에는 요양보호사들의 노동조합 재가요양 지부가 있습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언제나 활짝 문을 열어두고 있으니 언제라도 두들겨 주십시오. 그럼 함께 해주신 노무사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노동해방 노동법률사무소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김요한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제일 한가해서 부르신 게 아니고 요양보호사 노동조건을 제일 잘 알기 때문에 부르신 거죠?
예, 맞습니다. 제가 전국을 돌아다녀 봤는데 이분처럼 요양보호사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고 계신 노무사가 정말 드물거든요. 그래서 특별하게 모셨습니다.
예, 사실을 말씀드리자면은 그 노조 재가요양사업단에서 김정아 국장님하고 저하고 같이 활동을 한 적도 있고 해서 제가 하여튼 오늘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노동법, 노동조건에 대해서 속속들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우선 저희 요양보호사 노동법 영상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꼭 알아야 하는 핵심적인 노동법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일하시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가장 자주 물어보시는 것들을 질문을 먼저 취합을 했고요. 그에 대해서 노무사님이 친절하게 답변해 주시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살펴볼 주제가 뭐가 있을까요?
사실 이제 요양보호사 분들을 보면요, 기초적인 노동법조차 보장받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전반적으로 좀 내용을 살펴봐야 되는데 크게는 3부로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1부는 가장 관심이 많으신 임금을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살펴보고요. 그다음에 제가 잘리지 않고 2부, 3부 계속 진행을 하면 2부는 일을 그만두실 때 알아두셔야 할 권리들, 이를테면 뭐 해고 문제랄지 계약 해지에 관한 문제랄지 실업급여에 관한 문제랄지 이런 것들을 살펴볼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3부는 센터가 노동법을 위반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살펴볼 겁니다. 그럼 오늘 1부에서는 이제 어떤 내용을 할 건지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1부는 총 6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첫 번째 편에서는 노동법이라는 게 뭔지 기초적인 의미를 좀 살펴보고요. 두 번째로 우리 이제 요양보호사분들 시급이 최저임금, 주휴수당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고 요양보호사 처우 개선비 내용을 3편에서 살펴보고요. 4편과 5편에서는 연차 휴가, 시간외 수당 제도 이렇게 살펴보고 마지막 6편으로 퇴직금까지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주제를 꼼꼼히 살펴보게 될 건데요. 본격적으로 주제를 하나씩 살펴보기 전에 우선 오늘은 노동법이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노동법이라는 게 왜 있는 법이냐? 이거는 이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뿐만이 아니고요. 모든 월급 받는 노동자들은 이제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내용인데, 일을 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제 월급을 주시는 분들에 비해서 사회적인 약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예, 왜 그러냐? 제가 이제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은 어쨌든 회사가 돈 주니까요, 뭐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데, 그건 이제 정확한 대답은 아니고, 회사는, 제가 센터는 내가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한테 일을 시킬 수 있습니다.
맞아요.
예, 굳이, 그렇죠.
잘리게 되는 일들이 많으니까.
예, 굳이 이 사람이 아니라도 아쉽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런저런 갑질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나라든지 노동자들의 권리를 법으로 보호하기 위해서 다양한 이제 제도를 두고 있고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대한민국 최고 법인 헌법에서 노동법을 두 가지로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장하고 있죠?
예, 첫 번째는 이제 헌법 32조죠. 32조를 보시면은 최저임금법도 시행하라고 나오고요. 또 3항에서 근로조건의 기준은 인간의 존엄성을 보장하도록 법률로 정하라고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임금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 몇 시간 일을 시켜야 되는지, 또는 해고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법률로 정하게 돼 있어요.
음,
그리고 이 법률로 정해진 근로조건은 뭐 지켜도 그만, 안 지켜도 그만인 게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되는 강행법규라고 하죠.
음. 아.
예. 그게 이제 헌법 32조고요. 그 이어서 이제 헌법 33조 1항을 보시면은 노동자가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이게 이제 세 가지 권리라고 해서 노동 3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 노동자들의 권리, 노동법 이런 게 대한민국 헌법으로 보장된 권리라는 건데, 그러면 우리가 지금 볼 것은 헌법 제32조에 따라 법으로 보장된 노동 조건들을 살펴보는 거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헌법 32조에 따라서 법으로 일을 시작할 때 뭐 근로계약서를 쓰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임금은 어떻게 받아라, 몇 시간 일을 해라, 그다음에 언제 쉬어라, 휴가는 어떻게 받아라, 이런 것들이 다 법률로 정해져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 내용들을 우리가 1부에서 2편부터 6편까지 순서대로 이제 살펴본다는 것이죠.
노무사님 말씀대로라면 노동법은 지켜도 그만 안 지켜도 그만인 법이 아니라는 건데, 실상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근로계약서를 보면 노동법하고는 하나도 상관없는 굉장히 많은 독소 조항들이 발견되고 있거든요. 그런 것도 어떻게 해야 되죠?
예, 말씀드렸다시피 하여튼 이제 법이라는 거는 강행법규로서 안 지키면은 형사처벌을 시키는 거고요.
음.
그리고 만약에 법을 위반한 내용으로 근로계약을 체결했다고 하면은 그거는 자동으로 무효가 돼버려요.
음.
그래서 그 내용이 근로기준법 15조에도 정확히 명시가 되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근로기준법 15조 내용을 보시면 이 법에서 정한 기준에 미치지 못한 근로조건을 정하면은 그 부분은 무효가 되고 자동으로 법에서 정한 기준에 따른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를테면 뭐 연차휴가가 법상 최저일수가 이제 1년에 15일인데 근로계약서에서 우리는 바빠서 연차휴가 그렇게 많이 못 주니까 1년에 10일만 준다 이렇게 근로계약을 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요양보호사 이쪽 제가 센터들에서는 꼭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요양보호사분들이 이제 받으시는 임금이 어디서 나오냐면은 노인 장기 요양보험 수가를 통해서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꾸 이제 수가 받으시는 것하고 노동법에 따라서 임금 받으시는 것하고 헷갈리시더라고요.
네, 선생님들은 헷갈리지 않아요.
예.
센터장이 수가대로만 줘야 된다라고 우기는 걸 선생님들이 못 이기시는 거죠. 그렇게 말하는 걸.
예. 요양 수가하고 노동법에 따라서 받는 임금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요양 수가가 어떻게 나왔든지 상관없이 법에서 정한 대로 받으셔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요양보호사도 노동자이기 때문에 근로기준법 그리고 또 노동법에 적용을 받는 노동자라는 거 명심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은 요양보호사 노동법 교육 진행 순서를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노동법의 체계와 원칙을 살펴봤는데 앞으로 기대가 큽니다.
예, 앞으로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예.
<laughs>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요양보호사 시급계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동영상 기대해 주세요.
다음에 봬요.